뭐야, 아침부터 자고 일어나자마자 그러기 있어? <laughs> 말을 해달라고 해. 진짜? 너 자꾸 그래? 벌써 또 하고 싶어? 자기 우리 어제 5번이나 했는데. 나 허리 아프단 말이야. 아프지 그럼. 내가 위에서 계속 움직였는데. 자긴 허리 안 아파? 계속 밑에서 내가 움직이는 거 받아내야 됐는데. 허리는 안 아프고 여기가 아파? <laughs> 아픈데 또 하자는 거야? 아프면 쉬어야지. 하여간에 변태 진짜. 아침부터 그렇게 내가 먹고 싶어? 그래, 먹고 있긴 하네 지금도. 근데 그 먹는 거랑 그 먹는 게 다르잖아. 언제부터 그러고 있던 거야? 하는 거 보니까 잠깐 하고 있던 건 아닌 것 같은데. 30분? 야, 턱 빠지겠다, 이 아가씨야. 턱 아파? 아픈데 왜 해? 그치, 아프겠지, 당연히. 이리 와봐. 시원해? 이렇게 꾹꾹 눌러주니까. 에휴. 맛있었어? 맛있겠지, 당연히. 맨날 먹는 건데. 내가 너 때문에 과일을 얼마나 먹는데 맛이 없을 리가 있나. 그런 말 있잖아. 과일이나 이런 거 많이 먹으면 달달해진다고. 보니까 아예 신빙성이 없는 말은 또 아닌 것 같아서 과일이나 이런 걸 좀 많이 먹고 있긴 하지. <laughs> 좋아? 그래, 앞으로도 과일 많이 먹을게. 너도 내 거 많이 먹어야지. 그러니까 내가 너 때문에 먹는 건데 너도 책임지고 내 거 먹어줘야지. 턱 아파 아직? 그럼 조금만 쉬었다 할까? 쉬었다가. 나는 모르는데? 너가 자는 동안 계속 했는데 나는 그냥 자고 일어났더니 끝이다 너.
그러니까 내가 자고 있던 동안 한 만큼 내가 일어나 있을 때도 해주면 딱 맞지 않을까? 내가 우리 자기니까 특별히 자고 있었던 것까지 해가지고 2배로 시간 쳐줄게. <laughs> 알바 시급이야? <laughs> 시급 얼마냐고요? 시급이라 그래야 되나? 저희는 평생급이라 한번 이렇게 시작하시면 평생 계속 하셔야 되거든요. 괜찮으시겠어요? 아, 월급은 아니고 이제 급여가 있긴 하죠, 당연히. 나지. <laughs> 우리 자기 평생 급여 나야. 내가 우리 자기 먹여 살리고 오구오구 해주고 나도 이렇게 해줄 수 있지. 그래서 어땠어? 나 자는 동안 그렇게 해보니까 반응이 신기했어? 왜? 나 자는 동안 어땠는데? 막 움찔거렸어 혹시? <laughs> 아 진짜? 자는 동안은 그렇게 반응하는구나. 아니 뭐 좋았나 보지. 자기가 <laughs> 해주는 게. 자기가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았나 보죠 많이. 아니, <laughs> 이렇게 들으니까 부끄럽네. 내일도 한다고? 왜? 나 저렇게 반응하는 게 신기해? 평소에도 반응 잘 해주지 않나? 그거랑 다른 거야? 뭐가 다른 거지? 나 그래도 우리 자기 열심히 한다고 머리도 쓰다듬어 주고 기분 좋다고 얘기도 계속 해주고 그러지 않아? 다르구나. 그래. <laughs> 뭐 그럴 수 있지. 그럼 나도 자기 잘 때 한번 해봐야겠다. <laughs> 나도 우리 자기 잘 때 많이 해줄게. 이렇게 궁금하잖아, 어떻게 다를지. 우리 자기는 내가 평소에 이렇게 해주면 반응이 있단 말이야. 막 움찔거리고 그런 게 있는데 잘 때 하면은 어떻게 반응할지 또 궁금해. 나도. 지금보다 더 크게 반응하는 거야? 궁금하다. 우리 자기는 평소에도 많이 반응하잖아. 세게 반응하고. 근데 잘 때 그렇게 하면 더 크게 반응한다는 거잖아. 그럼 막 발작하는 거 아니야, 우리 자기? 자다가 그대로 <laughs> 여행 가버려가지고 막 덜덜덜 떨면서 막 움찔움찔 그러는 건가?
갑자기 흥미가 막 샘솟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나 잘 때 이러는 거에 크게 관심이 없었거든? <laughs> 뭐 잘 때 해도 반응도 없고 일어나 있는 사람이랑 하는 게 훨씬 더 기분 좋고 뭔가 심리적인 연결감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것도 더 잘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또 한 번 생각이 달라지는 것 같아. 자고 있는 자기 굉장히 궁금해요. 내가 먼저 일어날 때도 있잖아. 물론 평소에는 내가 좀 많이 늦게 일어나긴 하지만 생활 패턴이 다른 걸 어떡해. <laughs> 난 아침에 자고 저녁에 일어나는데 자기 전에 하면 되려나? 안 피곤할 리는 없지 사실. <laughs> 아침에 그러면 피곤하겠지 당연히. 자기야 근데 그걸 알아둬야 돼. 내가 피곤한 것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. <laughs> 내 피로 같은 건 고려사항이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딱 하나야. 자기가 얼마나 기분 좋게 반응하느냐. 자기가 반응 잘 안 하면은 아 피곤해 이러면서 그대로 잠들어 버릴 수도 있고, 자기가 반응을 완전 민감하게 해버리면 내가 머리 아픈 것도 잊어버리고 그대로 자기한테 해버릴 수도 있고. 변태야? 자기가 더 변태인데? 나는 말로만 이렇게 했지만 자기는 실제로 나한테 했잖아 오늘. 응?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. <laughs> 근데 이게 내가 변태야? 몰라, 그냥 내가 변태야? <laughs> 자기 근데 나 사실 참기가 힘든데. 너 아침부터 이러려고 나 자극한 거지? 응? 아침부터 이래가지고 내가 먼저 너 덮치게 만들려고 계속 그러고 있는 거잖아. <laughs> 들켰네? 들켰네? <laughs> 진짜. 이거는 내가 책임지고 자기를 잡아먹어야겠는걸? 자기 각오해라. 나 아침이라 지금 완전 쌩쌩하거든? 피곤한 것도 하나도 없고 허리 아픈 것도 자기가 그렇게 계속 해주니까 아픈 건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지금 완전 자기밖에 안 보여. 책임 져야겠지? 우리 자기가?